공중파 음악방송 차트에 트로트가 등장했습니다. 전에도 등장했지만 이렇게 높은 순위는 처음인데요. 주인공은 바로 임영웅과 김호중. 이 둘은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차트에서 나란히 구 위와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차트인데요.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는 총점 삼천백사십오 점을 기록하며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가장 눈여겨볼 점은 임영웅의 시청자 사전투표 점수가 가장 높다는 것인데요. 시청자 사전투표 점수, 말 그대로 사전에 시청자들의 투표를 점수로 환산한 것인데, 임영웅의 노래도 인기지만 그를 뒷받침하는 팬덤 영향력 또한 대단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이돌들도 이만큼의 점수가 나오기 정말 힘듭니다. 김호중은 가장 높은 음반 점수를 기록하며 트로트의 명성을 제대로 입증했는데요. 보통 음악방송에 출연하며 앨범 홍보를 하는데 이 두 사람은 음악방송에 출연한 횟수가 손에 꼽을 정도로 매우 적습니다. 게다가 팬사인회 역시 한 차례도 이뤄지지 않았는데 보통 여러 장의 앨범을 구매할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하지만 임영웅과 김호중은 팬사인회를 진행하지 않고도 이러한 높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임영웅과 김호중의 이런 행보는 아이돌 위주로 돌아가던 차트에 트로트 장르도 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선례가 됐는데요. 앞으로 트로트 인기가 얼마나 계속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